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주의 말씀을 그 사람과 그 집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전하더라. 아멘. 오늘 말씀에는 구원과 관련해서 세 개의 키워드가 나옵니다. 너, 내 집, 예수입니다. 현대교회가 가장 강조하는 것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대그룹과 소그룹이죠. 기본적으로 그룹입니다. 그룹은 두 명 이상을 의미하는 단어잖아요. 하지만 신앙의 본질은 그룹이 존재하기 이전에 너라고 하는 개인의 구원적 사건으로 일어났다라는 것입니다. 한 개인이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았다라는 것이 구체적으로 어떤 의미가 있을까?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을 받습니다. 이 놀라운 말씀에 하지만 우리는 다소간 오해를 할 때가 있어요. 우리 신앙의 제법 많은 문제들이 이 구원을 받았다라는 것에 대한 오해로부터 비롯될 때가 있습니다. 구원을 받았다고 하니까요, 예수님께 우리가 무엇을 받은 것으로 때때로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구원은 무엇을 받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우리가 예수님을 믿다 보면 받는 것이 있어요. 복을 받고요, 은혜를 받고 은사를 받고 평화를 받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우리 믿음의 한 요소인 것은 분명하지만, 하지만 구원의 본질은 무엇을 받는 것이 아니고요. 구원의 핵심적인 의미가 있다면 그것은 이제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믿는다라는 뜻입니다. 예수님을 내 삶의 주인으로 받아들이는 것, 이것이 구원의 의미예요. 현대인들에게 있어서 이 표현이 조금은 불편할 것입니다. 구원은 주인이 바뀌는 사건이에요. 그동안 내가 주인이었던 내 삶, 나의 욕심으로 살아왔던 내 인생이라고 말했던 그것을 이제는 전적으로 주님께 맡기고 주님이 나의 주인이시요, 구주시요, 나의 하나님임을 고백하는 그 사건이 바로 구원의 진정한 의미입니다. 바울은 이것을 옛사람을 버리고 새 사람을 입으라라는 표현으로 설명했고요. 갈라디아서에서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다 라는 고백을 통해서 그리스도만이 이제 자신의 주인임을 그렇게 선언했던 것이죠. 구원은 기존에 있었던 내 삶에다가 예수님을 하나 더 더하는 것이 아닙니다. 진정한 구원은 이제 예수님을 내 인생의 주인으로 삼고 그 주인된 예수님의 말씀 앞에서 기존의 내 삶을 전적으로 바꿔가는 그런 긴 여정의 과정이에요. 그래서 구원받은 사람은 예수님을 기준으로 자신의 삶의 하나하나를 바꿔가야만 합니다. 이것을 다르게 표현하면 재조정이죠. 나의 기존의 생각과 나의 감정, 살아가는 삶의 목표, 대인관계, 직장에서 일하는 삶의 태도, 교회에서 교인들을 대하거나 가정에서 가족과 함께 시간을 보내는 그 삶의 모든 영역에 이르기까지 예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내 삶에 고쳐야 될 것을 고쳐가고 바꿔가고, 그래서 내 삶의 방향을 조금씩 조금씩 재조정해 가는 것, 이것이 구원이에요. 이런 과정을 통해서 내 삶의 모든 영역에 예수님의 통치를 받고 예수님을 조금씩 조금씩 더 닮아가는 것이 믿음이고 구원입니다. 하나님을 믿으려면 이 재조정의 단계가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을 만났던 모든 사람들은 다 자신의 삶을 재조정해요. 아브라함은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납니다. 모세는 숨었던 광야 생활을 끝내고 바로에게 당당히 찾아가요. 바울은 핍박하다가 회심하고 이제 도리어 예수님을 전하는 이방인의 사도로 평생 헌신합니다. 다 그들에게 있어서 공통된 한 가지 일치된 것이 있다면 다 자신의 삶을 조종했다라는 것입니다. 자신에게 익숙한 삶이 있었어요. 그동안 팔십 년 살아왔던, 칠십오 년을 살아왔던 삶의 궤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만나고 주님 앞에 섰을 때 자신의 삶에 익숙했던 그 모든 삶의 궤적을 다시 조종해요. 미세한 조종이었을 것입니다. 어쩌면 삼백육십 도라고 하는 그 큰 범위 내에서 본다면 일 도 정도 조종한 것에 불과할 거예요. 하지만 그 작은 조종이 그들의 삶에 엄청난 변화를 가져왔던 것이죠. 이것이 우리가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셔드렸을 때 해야 될 조종이라는 뜻의 의미입니다. 예수님을 믿기 전 상태에 계속 머물면서 동시에 예수님을 믿는다라는 것은 사실은 안 맞는 말입니다. 예수님이 이것을 두 주인을 섬기는 것이다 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두 주인을 동시에 섬길 수 없거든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구원을 허락하시면서 이제 주인이 바뀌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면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은 우리의 과거에 있어서 예수님과 맞지 않는 부분들을 재조정해가고 고쳐가는 것이죠. 이것을 회개라고도 할 수 있고요, 회심이라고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아브라함이나 바울의 경우처럼 예수님을 믿-, 믿었는데 일생에 획기적인 재조정이 여러분의 삶에 없었다고 하더라도 여러분의 구원에 대해서 의심하지는 마십시오. 특별한 부르심이 있었을 때 하나님은 그들의 삶의 주인으로서 강력한 주권을 행사해서 그들의 직업을 바꾸기도 하고요, 이역만리 먼 곳으로 보내기도 하셨습니다. 하지만 그런 특별한 부르심만 있는 것이 아니에요. 보통의 많은 경우는 자신의 삶의 자리에서 주님의 말씀을 따라서 삶의 작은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바꿔가기를 요구하십니다. 그렇게 잔잔하지만 지속적인 재조정을 통해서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그 믿음의 기쁜 삶을 누리도록 허락하시는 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구원의 의미입니다. 삭개오는 예수님을 자신의 집에 영접하죠. 예수님을 자신의 주인으로 모셔드린 것입니다. 그리고 그자, 그가 가장 먼저 한 일이 뭐냐면 자신의 삶에 대한 재조정이었어요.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삭개오는 예수님을 영접하고 예수님이 자신의 주인이 되셨다라는 것을 인정하고 보니까요, 자신의 삶에 시급하게 고쳐야 될 것이 있다라는 것을 발견하게 된 것이죠. 그래서 주님 앞에서 자신의 삶을 이제 주님을 기준으로 재조정하겠습니다. 이제 주님을 기준 삼아 살아가겠습니다. 그렇게 결단하고 그 즉시 자신의 삶을 고쳤던 것입니다. 구원은 추상적인 것이 아니에요. 아주 구체적인 것입니다. 그렇게 재조정을 통해서 우리 삶에 지속적인 변화가 일어나는 것, 이것이 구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대할 때마다 예배를 한 번 더 드렸다면, 성도들과 거룩한 대화를 나눴다면, 그런 경건한 경험들을 통해서 우리 삶에 무엇이 있어야 되느냐? 그때 깨달은 것을 통해서 내 삶을 조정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나도 모르게 내 삶의 다이얼이 다시 돌아가 있다면, 세상을 살아가면서 내 오래된 죄의 습관으로 인해서 결심했던 그 마음의 다이얼이 다시 돌아가 있다면, 다시 기준이신 예수님 말씀을 통해서 그 다이얼을 다시 돌리려고 하는, 내 삶을 다시 구원으로 회복하려고 하는 그런 꾸준한 노력, 이것이 구원이에요. 구원은 삶입니다. 내 삶의 실천을 통해서 구체적으로 경험될 수 있는 것이 구원이고요. 그것이 내 삶에서 지속적인 변화가 될 때 구원만큼 강력한 것은 없는 것이죠.